미국의 싱크탱크 CSIS에서 중국의 대만 침공, 즉 양안전쟁을 가상으로 한 워게임 시뮬레이션을 돌렸습니다. 그 결과 대만은 물론 괌의 미군기지 그리고 일본의 주요 전략기지들이 중국에 의해 공격당합니다. 여기에는 한국도 포함되었는데요. 특히 평택은 해외 주둔 단일 지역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군 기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평택항을 비롯해 사드 등 한국의 주요 군사시설 및 원자력 발전소를 비롯한 산업 인프라는 무차별적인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양안전쟁이 시작될 때 중국은 대만 외에 타국가에는 선제 공격을 가하지 않을 겁니다. 다만 참전이 예상되는 미국 그리고 일본과의 교전이 시작됨과 동시에 본격적인 공격을 퍼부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철 작가님의 이미 시작된 전쟁입니다. 저자는 현지 취재를 기반으로 중국의 최신 정보를 전달하는 유명 중국 전문가입니다. 이 책은 2023년 초에 출간되었는데요. 작가가 주장하는 대부분의 내용은 철저한 사실과 뉴스를 기반으로 예측된 것으로 관련된 모든 내용은 저서 참고문헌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전쟁에 대해 다소 안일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죠. 더 이상 일어나기 힘든 일이라는 겁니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전쟁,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전쟁과 내전의 경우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의 기저에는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죠. 상시 도발로 먹고 사는 북한으로 인해 무뎌진 국민들의 감성과 위기감, 그리고 인류 멸종을 불러올 수 있는 핵무기의 개발이죠. 아이러니하게도 핵폭탄의 파괴적인 능력은 오히려 전쟁에 대한 억제력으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안심의 수단으로 믿기도 하죠. 핵무기는 더 이상 공격용이라기보다는 자위적 차원으로만 제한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용 즉시 상대뿐만 아니라 자신도 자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체제 유지가 목표인 푸틴도 그렇고 시진핑도 자기 목숨을 걸지는 않죠. 그만큼 핵사용은 극히 제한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대만 침공과 그에 따른 미중 전쟁은 핵 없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중국은 2027년까지 대만 침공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또한 이 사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죠. 심지어 타이완 국방부 장관은 중국의 대만 침공을 2025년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2021년 3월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부 필립 데이비스는 6년 내에, 즉 2027년 이내에 대만이 중국에 의해 침공당할 가능성이 있다고 상원 질의에 답변했습니다. 양안전쟁은 시기의 문제이지 발발 가능성에 대한 문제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중국은 왜 그토록 대만에 집착하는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별도의 영상이 필요할 정도로 광범위한 내용이기 때문에 책을 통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쟁은 시작되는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양안 전쟁은 단순히 중국의 겁주기식 선전포고가 아니죠. 실제로 대만 또한 항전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목표는 중국을 이기는 데 있지 않죠. 우방으로부터 지원이 올 때까지 최대한 버티는 것입니다. 미국과 같은 우방의 병력이 소집되고 전격적으로 개입할 때까지 대만은 버텨내야 합니다. 하지만 대만과 마주보고 있는 중국 대륙은 불과 200km도 안 되는 거리에 있죠. 중국은 전쟁 발발 후 두세 시간 안에 대만 해협까지 밀고 들어올 것입니다. 전투력에서도 상대가 안 되죠. 타이완의 병력은 17만 명으로 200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중국의 10분의 1도 되지 않습니다. 해상 전력뿐 아니라 모든 전력 면에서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나마 대만이 버틸 수 있는 건 미국의 지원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만이 취하고 있는 전략 또한 비대칭 전술입니다. 최대한 중국 인민해방군을 지연시키고 상처를 줘야 합니다. 현재 중국은 대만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곳에서 전쟁 준비의 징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만과 필리핀 사이에 인공섬을 건설하여 군사 요새로 만들어 버렸죠. 이 외에도 대만 인근 여러 섬에서 자국 영토를 주장하며 군사 기지화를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미국이 악착같이 대만을 지키려는 건 대만 국민들을 지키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그런 인류애가 있었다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하지 않았을 겁니다. 우크라이나 또한 러시아의 군사 소모 대상으로 전쟁을 이렇게 오래 끌지도 않았을 거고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을 촉구하는 유엔 안보리 결의안에서 거부권을 행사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미국은 지극히 자국 중심의 외교를 펼치고 있는 것이죠. 냉혹한 현실 세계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걱정하는 것은 대만이 뚫리는 순간 중국이 태평양으로 나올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한국, 일본, 대만, 필리핀 등으로 어떻게든 가두어두었던 중국이 태평양에 나올 수 있는 발판을 확보하는 순간 미국은 해상에서 중국과 직접 경계선을 마주대야 하는 끔찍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북한의 노림수입니다. 한국은 세계 6위의 군사력을 가진 군사 강국입니다. 거기에다 유일한 분단 국가이기에 실전 배치가 가능한 최정예 군인들과 대량의 재래식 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군사훈련 경험 있는 대부분의 예비역까지 포함한다면 실로 엄청날 겁니다. 중국은 이러한 한국에게 대만에 대한 입장을 여러 차례 확인하려 했습니다. 아마도 양안 전쟁이 발발 시 한국이 취할 수 있는 입장을 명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겠죠. 아시다시피 한국은 명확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중국의 반대 입장에 설 것이라고요. 중국에게 한국의 참전 혹은 최소한의 지원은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하나만으로도 벅찰 텐데 바로 인근 코앞에 위치한 군사 강국 한국은 대만 침공에 앞서 반드시 사전에 처리해야 하는 선제 조건일지도 모릅니다. 때마침 중국에겐 기가 막힌 회심의 카드가 있죠. 바로 북한입니다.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의 농락당한 김정은은 무리한 핵개발과 여러가지 환경적인 문제로 현재 체제 유지에 빨간불이 켜진 상태죠. 중국이 아직까지 넉넉하게 북한을 지원해주고 있지 않지만 그들에게 충분한 지원과 체제 유지를 담보해준다면 대만 침공을 위한 최고의 노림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도발입니다. 북한의 대규모 도발은 예상치 못한 시간에 시작될 겁니다. 파주 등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수백 발의 방사포를 쏘는 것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미사일을 공해에 쏘는 정도로는 한국이 심각하게 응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대한민국 영토에 북한의 포탄이 떨어지는 순간 정부와 국민은 엄청난 공포에 빠져들 겁니다. 핵을 가진 김정은이 드디어 미쳤구나 싶겠죠. 북한은 남한 군대가 먼저 도발했다며 말도 안 되는 명분을 주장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발 수위를 점진적으로 높여갈 겁니다. 이쯤 되면 한국과 미국 또한 무작정 수동적인 대응만을 하지는 않겠죠. 하지만 전면전이 시작될 경우 발생되는 인명피해, 설령 북한의 핵 위험을 없애고 북한을 지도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만든다고 할지라도 대한민국이 떠안을 부수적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바로 그 점을 북한과 중국이 노리는 겁니다. 그 레드라인을 넘지 않으면서 한국과 주한미군의 발목을 한반도에 묶어놓는 것이죠. 그럼 이미 그때는 중국의 대만 침공이 한창 진행되고 있을 겁니다. 이 책을 읽으면 많은 부분에 있어 쉽사리 공감이 가지 않았습니다. 터무니없는 내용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믿고 싶지 않은 간절한 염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자는 이러한 말을 했죠. 사람들이 이 책을 통해 자신을 정신나간 사람으로 평가할지도 모른다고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이 다른 동물보다 훨씬 더 빠르게 고도화되어 진화된 부분은 스스로 동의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자신의 생각으로 미루어 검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또 하나의 가능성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대만 침공은 미래 역사에 있어 일어나지 않을 판타지 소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자의 주장과 목소리가 우리나라의 국가 전략이 만들어지는 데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다면 기꺼이 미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카오스는 두 단계로 분류됩니다. 1단계의 카오스는 우리의 예측에 반응하지 않는 카오스죠. 좋은 예로는 날씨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상한다고 올 비가 안 오고 안 올 비가 오지는 않죠. 그냥 무수히 많은 요인의 영향 속에서 내리는 겁니다. 2단계 카오스는 우리의 예측에 반응하는 카오스입니다. 주식이 그런 예죠. 내일 어떤 주식이 오를 거라 믿는 사람이 많을 경우 그 주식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 오를 수도 있습니다. 역사는 2단계 카오스와 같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정확히 알 수 없죠. 하지만 우리의 예상이 미래의 역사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유발 하라리의 말로 이 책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세상에 필연적인 역사는 없다. 감사합니다. 끝.